아? 아, 이게 무슨... 아, 뭐 염색해요? 영생화? 어쩌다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? 전에 너무 어렵다고 못하겠다 하지 않았어요? 아, <laughs> 내가 그린 타투 도안이 마음에 들었구나. 그럼 내가 다시 한번 그려줄까요? 영생화가 필요한 거라면 화인 산하에 있는 수공예품 공장에 주문 넣어줄게요. 장담하는데 마음에 쏙 들걸요? 농담이요? 아, 내 칭찬하길래 엄청 감동했는데 다 농담이었다니. 누나, 진짜 일억이 있어요? <laughs> 한번 놀려봤어요. 저 그런 일로 화 안 내요? 그건 그렇고 영생화를 그리는 진짜 이유가 뭐예요? 잘 못하는 일을 시도해보고 싶다는 거잖아요. 음, 이유가 마음에 드네요. 사실 무언가에 대해 거부감이 드는 이유는 대부분 그걸 잘 몰라서 그런 거예요. 근데 막상 이해하고 시도해보면 저마다 나름의 의미와 재미를 느낄 수 있죠. 다음에 자극적이고 신선한 거 해보고 싶으면 나도 데려가줘요. 그게 뭐든 간에 내가 누나 옆에 있어줄게요. 나도 무서워할 일이요? <laughs> 음, 그런 건 없었어요. 내가 무서울 게 뭐가 있겠어요? 음? 못 믿어요? 급할 거 없잖아요. 앞으로 차차 보여줄게요.